어, 게이지 프림과 또 한 번 대결인데 어떻게 또 이겨낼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. 프림의 리바운드 이후에 아, 반칙이군요.
예, 그렇습니다. 밀었죠.
네.
근데 이게 그 이제 시즌 아직 시작 안 됐잖아요. 근데 이제 연습 게임도 할 거고 컵 대회도 할 건데 이럴 때 이제 좀 지켜보시면 좋은 관전 포인트 하나가 외국인 선수들이 붙을 때 일부러 세게 붙을 때가 있어요.
어.
음, 네.
그건 뭐냐면 아니 그냥 저건 그냥 놓친 거 아닌가요?
<laughs> 네, 놓쳤죠.
맞아요.
근데 의식이 됐겠죠. 네. 자, 프림의 가로채기. 프림이 직접 림으로 향합니다. 들어갑니다.
아, 프림 선수 굉장히 좋았고요.
게이지 프림. 자, 본인도 이제 그 패턴에서 슛을 던졌던 게 아니라 다른 패턴. 그러면 상대는 좀 맞기 어려워지잖아요. 그런 성장세. 그리고 커닝 플레이에 이은 바스켓 카운트.
저게 양홍 선수가 제일 잘하는 플레이죠.
네.
네, 그렇습니다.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고, 양홍석 선수가 이제 스피드는 뭐 보통 수준인데 지금 프레임이 좋고요. 파워가 좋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이제 밀고 들어가서 커팅을 해서 이제 슛을 넣는 거, 저 부분 굉장히 좋은데, 양홍석 선수는 지금 좀 장착해야 될 부분들이 작년에 어 지금은 데이원으로 바뀐 오리온 이대성 선수가 자신의 공격 효율성을 갖다 높이기 위해서 미드 점퍼를 장착을 했거든요.
네.
양홍석 선수한테 좀 필요한 공격 루트가 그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렇습니다.
서명진 안 들어갑니다. 리바운드 장재석 득점 성공.
일 대일을 하죠.
네. 자, 일단은 여의치 않아요. 오른쪽 쏩니다. 김동량 두 점 득점하지 못했습니다. 자, 트랜지션 빠르게 가져가는 모비스. 이 슛도 들어가지 않습니다. tip-in도 불발.
아, 지금 은노코 선수
자, 프림의 슛. 네. 지금 상당히 지금 긴 패스, 아울렛 패스도 많아지고 어수선합니다. 지금 양팀이.
어, 그렇습니다. 지금 은노코 선수의 post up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거기에 따른 어, 패싱 감각은 있는 것 같아요.
네.
전력 자체도 올라가고요.
그렇습니다.
그리고 허훈 선수가 지금 없는 그런 상태에서
네, 김동량 두 점.
지금은 박스아웃에 좀 현대모비스 약점이 드러났어요.
네.
네.
입니다.
중앙대 시절에 또 대학 무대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 이제 프로에서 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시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
지금 은노코 선수가 계속 고집을 부리고 있어요.
자존심 대결이죠.
네, 들어갑니다.
이겨내네요. 득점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트레이닝 캠프에서 과정이잖아요, 또. 아, 그리고 공격자 반칙. 사십삼 대 이십육 점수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. 이 쿼터는 이 분 한 오십 초 정도 남아있습니다. 안쪽 프림 잡지 못합니다. 프림 마크 터치아웃. 자, 리바운드 잡고 서명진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. 서명진 달려 들어오는 신민석 두 점.
아, 심석 좋았고요.
네. 박지원 무리하지 않습니다. 오, 프림이 넘어졌어요. 그리고 two hand 덩크.
아, 저기 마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랜드리오 노카웃.
예.
아, 지금은 박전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공격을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시간도 많이 남지 않았고, 그리고 상대 외국인 선수가 본인한테 붙어 있었기 때문에 나오면서 공간을 비워주고 세컨 브릭을 오는 선수한테 연결을 했는데 그게 골이 메이드가 됐습니다.
예.
네.
자, 이 쿼터가 마무리됐는데 오십삼 대 삼십일 점수가 많이 벌어졌습니다. 이 정도까지는 예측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